이번에는 어제 있었던 UFC 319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나왔던 이야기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마예프가 챔피언에 등극한 소감, 그리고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치마예프를 어떻게 봤는지 말을 했고요. 카를로스 프라테즈와 마이클 페이지를 비롯한 출전 선수들의 이야기, 그리고 챔피언이 이례적으로 도전자를 정한 이야기도 가져왔습니다. 먼저 치마예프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기쁘다. 믿을 수 없을 만큼 행복하다. Submission으로 끝내려고 했지만 땀 때문에 제대로 걸리지 않았다. 그리고 체력 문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치마예프의 체력 문제를 지적하고 있다. 이런 말에 치마예프는 나는 전혀 지치지 않았다. 유효타 529회, takedown 12회, 그리고 21분 이상 그라운드 컨트롤을 했다. 이거를 보면 모두 알 것이다. 이제 더 이상 내 체력을 의심하면 안 된다. 그리고 아부다비에 대한 질문에는 나는 항상 준비되어 있다. 부상도 없다. 라면서 출전할 수 있다는 뜻을 밝혔고요. DDP는 강하다는 평가가 있었다는 말에는 별로 안 강했다. 다른 선수들과 다를 게 없었다. 쉽게 takedown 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는 crucifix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이례적으로요. 체육관에서 친구들을 그 자세로 1시간씩 잡아두곤 한다. 겸손해지게 만드는 자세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션 스트릭랜드에 대한 말도 나옵니다. 내가 치마예프랑 스파링했을 때는 내가 더 잘했다라고 스트릭랜드가 말했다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치마예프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걔가 날 어떻게 takedown 한다는 거냐? 나는 그를 타격에서도 레슬링에서도 다 이겼다. 걔는 그냥 입만 산 놈이다 라고 답을 했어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치마예프는 경기가 끝나고 가장 먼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엄청 울고 계셨다. 그래서 치마예프는 엄마 나 챔피언이 됐어. 울지 마 라고 말씀드렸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체급에 대한 질문이 나왔어요. 치마예프는 새 체급 챔피언이 되겠다 라고 선언한 상태죠. 치마예프는 웰터급도 가능할지는 아직 모르겠다. 코치와 UFC가 정한 대로 하겠다라고 답을 했고요. 그리고 트리플 챔피언에 대해서는 신이 원하신다면 가능하다. 내가 위로 올라가든 아래로 내려가든 누구든 싸울 것이다. 죽지 않는 한 나는 여기 있을 것이다. 다음으로는 데이나 화이트 대표의 기자회견입니다. 치마예프의 경기력은 믿을 수 없을 정도였다. 경기 전에는 이런 그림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다. 하지만 놀랍지는 않다. 1라운드부터 그렇게 압도한다면 끝까지 이렇게 갈 가능성이 크다. 나는 치마예프가 특별한 선수라고 여러 번 말했다. 파이트 아일랜드에서 처음 봤을 때부터 로켓처럼 치고 올라갔고 엄청난 인기를 얻었다. 이제 챔피언이 됐으니 더 자주 싸울 수 있기를 바란다. 그리고 DDP에 대해서는 레슬링에서 완전히 밀렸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5라운드 내내 버텨냈다. 나는 거의 모든 라운드를 10대 8로 봤다.
Crucifix 자세에서 계속 얻어맞는 과정은 굉장히 좌절스러울 텐데 매 라운드에 다시 나와 싸우려는 의지가 대단했다. 그의 얼굴은 부어 있었고 body knee kick과 low kick을 많이 맞아 아마 남아공으로 돌아가는 길이 고통스러울 것이다. 그리고 치마예프가 아부다비 대회에 출전 가능하다고 얘기한 것에 대해서는 치마예프는 이미 엄청난 스타다. 이번 주 PPV 수주도 특별했고 시카고의 분위기도 엄청났다. 아부다비에서 곧 다시 싸우고 싶다고 했는데 그것도 고려할 수 있다. 파리 대회 결과를 보고 나서 다음 도전자를 정하겠다. UFC 파리 대회는 9월 8일에 열리는데요. 이 대회 메인 이벤트로 미들급 랭킹 1위 나스루딘 이마포프가 출전합니다. 랭킹 6위 카이오 보알료와 대결하죠. 여기에서 이긴 선수가 다음 타이틀 도전자가 될 가능성이 크긴 합니다. 참고로 아부다비 대회는 10월 26일에 열립니다. 이 대회에 박준용 선수가 출전하죠. 그리고 다음에 얘기할 얘기지만 볼카노프스키가 르론 머피를 call-out을 했습니다. 챔피언이 도전자를 call-out하는 정말 이례적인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머피는 오늘 확실히 자신을 증명했다. 챔피언이 도전자를 지목하는 건 흔하지 않다. 볼카노프스키가 12월에 싸우고 싶다고 했는데 이 매치업 좋아 보인다. 그래서 머피가 다음 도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시사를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존 존스에 대한 얘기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UFC 백악관 이벤트에 존 존스를 올릴 가능성에 대해 10억 분의 1이다. 존 존스는 신뢰할 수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라타스의 기자회견인데 기자회견 내용이 꽤 재미있습니다. 참고로 프라타스는 기자회견장에서 담배를 피웠어요. 일단 프라타스는 리온 에드워즈와 리우 대회를 희망했죠. 그런데 리온 에드워즈가 아니라 마이클 페이지와 붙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클 페이지가 프라타스와 경기 가능성을 언급했기 때문이죠. 여기에 대해서 프라타스는 리우 대회에 누가 케이지에 들어오든 싸울 겁니다. 물론 1순위는 리온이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싸워야 제가 최고라는 걸 증명할 수 있으니 말이죠. 하지만 누가 들어와도 상관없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마이클 페이지에 대해서는 흥미로운 매치업이 될 겁니다. 예전부터 같이 스파링도 했습니다. UFC가 그를 붙여준다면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루에 담배 몇 개피 피우냐고 묻는 말에는 하루에 8개에서 10개 정도 피웁니다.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라고 예상보다는 적은 답변을 했습니다. 자, 마이클 페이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벨라토르에 있을 때는 약한 상대랑만 싸운다고 비판을 받았는데 UFC에선 네 번째 경기를 치렀습니다. 레벨업이 필요했다고 느꼈나라고 묻는 말에는 100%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는 언제나 이 수준에서도 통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캐노니어만 봐도 엄청난 선수인데 그런 상대 앞에서도 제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미들급에서조차 말이죠. 마이클 페이지는 이 자리에서 프라테스를 call out했습니다. 리우 대회에서 싸우자는 얘기예요. 싸울 생각이 100% 있다. 정말 좋은 매치업이고 제가 원하는 싸움이다. 브라질 팬들도 많고 저는 예전부터 영국의 앤더슨 실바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브라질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꼭 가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co-main event 5라운드로 원하느냐는 말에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제 기량을 더 보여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UFC가 미들급에 계속 머물라고 하면 어떨까요? 라는 물음에는 제 커리어는 제가 결정합니다. 원한다면 웰터급으로 내려갈 겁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머피의 기자회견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볼카노프스키인데요. 볼카노프스키는 머피의 경기가 끝나고 12월에 만나자 머피 축하합니다 라고 트위터에 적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데이나 화이트 대표는 긍정적으로 답을 했고요. 머피의 얘기입니다. 완벽합니다. 12월이면 재충전할 시간도 있고 가족과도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볼카노프스키와 같은 위대한 챔피언과 옥타곤을 공유한다면 제 커리어의 최고의 순간이 될 겁니다. 저는 UFC에서 10경기를 치렀고 9승 1무입니다. 이제 title shot을 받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머피는 영국의 맨체스터 출신입니다. 맨체스터의 미라클로 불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만약 12월에 라스베이거스에서 토프리아 대 패디 핌블렛 그리고 머피 대 볼카노프스키가 열린다면? 이라는 질문에는 상상만 해도 미쳤습니다. 영국 대 세계입니다. 역사상 최고의 카드가 될 겁니다. 볼카노프스키와 경기를 어떻게 그리냐고 묻는 말에는 불꽃 튀는 싸움이 될 겁니다. 강한 압박을 걸고 피니시를 노리겠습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머피는 UFC에서 9승 1무인데요. 지금 여기로 오기까지 앞서서 잡은 선수들이 일단 5년 전에 리카르도 라마스를 상대로 UFC 데뷔전 승리를 올렸고요. 1년 뒤에 마칸 아미르 카니를 상대로 또 UFC 세 번째 승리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에드손 바르보자, 댄 이게, 조시 에밋까지 이번 경기에 앞서 잡아냈죠. 자, 이제 UFC는 중국으로 이동합니다. 상하이 대회가 이번 주말에 열립니다. UFC 상하이 대회는 유수영 선수가 출전해서 샤오롱 선수와 경기를 하고요. RTU에는 한국 선수 4명이 출전합니다. 페더급의 윤창민 선수, 그리고 라이트급의 김상욱, 박재현 두 선수가 출전합니다. 그리고 RTU 원매치에 장윤성 선수가 출전을 하고요. 유수영 선수의 인터뷰 2편을 이번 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오늘의 UFC는 꾸준하게 진행할 예정이니 많이 관심 주시고 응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UFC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